안녕하세요, 더토이입니다. 오늘은 7번째 기사룡 시리즈인 다이노소울 넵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이노소울 넵튠의 색깔과 이 파란색 박스가 매칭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박스에는 7번째 기사룡이 어떻게 변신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사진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잘 해주었는데요. 그럼 상자 안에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자에는 설명서와 넵튠 장난감이 들어있는데요. 설명서에는 스피너 썬더, 넵튠, 모사렉스, 기간트 다이노소울 킹에 관해 변신 방법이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지만 더토이는 패스. 상자에는 이제 모사렉스, 즉 넵튠 본체와 와, 이건 와, 파란색과 황금색, 블루와 골드의 조합. 암모너클즈 2개. 이 암모너클즈도 이제 눈과 비슷한 이런 노란색 부분과 파란색의 조합. 와, 너무 멋진데 이것도. 모사렉스의 꼬리. 이게 창, 칼, 뭐 그런 무기 같은 역할을 하겠죠. 그럼 이제 모사렉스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골드 아머 소울을 빼고 모사렉스의 입을 닫고 머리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모아주고 모사렉스의 꼬리를 모아준 다리에 꼽아줍니다. 모사렉스의 지느러미를 돌려주고 반대쪽 지느러미도 돌려줍니다. 그리고 꼬리 부위 쪽 지느러미도 똑같이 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모사렉스 주위에 암머너클즈 2개를 배치하면 모사렉스 변신 완료!
아마 모사렉스의 크기가 아마 다이노포스 프레존과 비슷할 것 같아요. 황금색이 매력적인 골드아머 소울. 황금색, 파란색, 은색의 조합이 무척 잘 되어 있네요. 이 골드아머 소울을 접으면 공룡 모양의 얼굴로 변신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뒷면에는 넵튠의 얼굴이 살짝 보이네요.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아머소울로 변신! 재밌으니까 한 번 더 변신! 이 아머소울은 모사렉스 등 위에도 탑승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넵튠으로 변신해볼까요? 모사렉스의 꼬리를 떼어주고 다리에 있는 양쪽 지느러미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활짝 벌려줍니다. 그리고 모사렉스의 지느러미를 돌려주면 넵튠의 양쪽 팔이 됩니다. 모사렉스의 암모너클이 넵튠의 손 역할을 할 건데요. 넵튠의 양쪽 팔에 하나씩 꼽으면 됩니다. 이젠 모사렉스의 머리를 돌려 입을 최대한 벌립니다. 그 후 입안으로 골드아머 소울을 넣어주기만 하면 끝! 여기서 남아있는 모사렉스의 꼬리는 넵튠의 손에 꼽아 무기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이노소울 넵튠 변신 완성! 기사룡 7번째 시리즈인 다이노소울 넵튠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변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센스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